네, 안녕하세요. 진노랑입니다. 네, 오늘은 이 봉투를 한번 접어볼 건데요. 근데 이 봉투는 이렇게 생겼어요. 식으로 생겨가지고 이렇게 열면 여기다 넣고서 다시 이렇게 맞는 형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자, 그럼 한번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랩핑지가 없는 관계로 현지지로 쓰도록 하겠습니다. 좀 단면이에요. <laughs> 자, 먼저 이거 잠깐 치워두고 캬캬 먼저 접어볼게요. 먼저 이거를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이거를 먼저 반으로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지? 이렇게 반으로 접어줍니다. 네, 또 한번 반으로 주세요. 제가 조금 빠를 수도 있어요. 됐죠? 됐다. 다음에 한 번 더 이렇게 접어주신 다음에 잠깐만요. 이렇게 접어주신 다음에 잠깐만요. 네, 정말 죄송합니다. 네, 이렇게 여기서 지금 선을 이렇게 잡아주시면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. 이 정도까지 접어주시고, 그다음에 이거를 여기를 이렇게 접어줍니다. 양쪽 끝부분에 다 접어주세요. 노래가 없으니 심심하네. 그다음에 이거를 이렇게. 근데 이 봉투가 랩핑지 접는 것 중에서는 가장 쉬운 방법이에요. 가장 접기 쉬운 봉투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렇게. 이렇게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세요. 그런 다음에 자, 이제 보시면요, 이삭이 선양인데, 죄송합니다. 네, 이제 여기 요 가운데 선이 있는데요. 이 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으시고요. 이렇게 접으신 다음에 이거를 따라서 이렇게 넣어주시고 이 부분을 이렇게 끝입니다. 끝! <laughs>